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아, 이제 크리스마스나 아니면 이렇게 파티가 많을 때 빠지면 섭섭한 음료가 있죠. 어, 추운 겨울에 아주 딱 맞는 아, 와인, 뱅쇼가 바로 그건데요. 아, 뱅쇼는 이제 그냥 따뜻한 와인이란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재료 자체가 이게 지금 막 과일도 많이 들어가고 뭐 이렇게 몸에 좋은 약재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겨울철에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그 면역력 개선에도 좋고 비타민C 섭취도 굉장히 어, 용이하고 그래서 추운 겨울에 몸을 사르르 녹일 수 있는 그런 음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프랑스 버전의 쌍화차 뱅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이 뱅쇼는요, 이 껍데기를 거의 다 사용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세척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그 잔류 농약 같은 거를 잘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김장용 되게 두꺼운 소금 있잖아요. 이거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잘 빠집니다, 여러분. 이게. 그 다음에 아주 작은 농약 같은 거는 베이킹소다가 또 싹 빼줍니다. 그래서 두 번을 그렇게 세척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뜨거운 물에 한번 확 이렇게 튀하듯이 빼낼 거예요. 그렇게 하면 세 번 세척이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굵은 소금 가지고요, 잘 문질러서 농약들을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소금으로 이렇게 일 차적으로 농약이 제거가 됐으면은 두 번째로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두 번째로 세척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이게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요. 깨끗하게 씻겼을 경우에. 배 같은 경우에는요, 배가 유일하게 이제 껍데기를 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걔는 이제 어, 특별히 세척을 안 해주셔도 되고요. 이제 사과는 끓이지 않고 이 귤하고, 아니 오렌지하고 레몬만 뜨거운 물에 이제 퐁당 들어서 세척을 할 거예요. 이걸 안 해주시면 농약이 다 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장 공을 들여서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세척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이 팔팔팔팔 끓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자, 이렇게 헹궈온, 아, 오렌지하고 레몬을 물에다가 담가서 살짝만, 우리가 보통 튀한다고 그러죠. 튀. 그래서 깨끗하게 한번 굴려준 다음에 건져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독 끝! 자, 이제 과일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렌지는요, 양쪽 떼내고 가능하면 얇게, 그래야 이제 과즙이 최대한 잘 빠져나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얇게 슬라이스를 해주시고요. 보통 이제 와인이 한 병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잖아요. 그거 몇, 몇 모금 홀짝홀짝 마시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미니멈 한번 할 때 거의 한 이 리터 정도 하거든요. 그래도 금방 마셔요. 자, 레몬도 마찬가지로 꼭지 따고, 어, 레몬 같은 경우에는요, 그 씨나 이렇게 여기 하얀 부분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쓴맛이 나요. 그래서 씨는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게 되면 씨 제거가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얀 부분이 많은 데는 웬만하면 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하나 보시면은 씨가 박혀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씨를 잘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사과도 씨를 다 제거하시고요. 요거는 이제 껍데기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잘 제거를 하시고, 얘도 가능하면 얇게. 그 다음에 배. 자, 배는 이제 이렇게 등분을 좀 한 삼, 사 등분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나중에는 도망갈 수가 있어요. 얘는 나중에 빼내야 되기 때문에 도망가지 못하게 정향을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아, 준비가 됐고요. 여기 이제 그 와인이 들어가야 되는데, 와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렇게 비싼 와인 쓰실 필요 없고요. 그냥 아주 sweet한 거 아니고 그냥 뭐 semi sweet이나 아니면 드라이한 거 괜찮습니다. 왜냐면 여기 과일이 단맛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굳이 sweet한 걸 쓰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저는 오늘 이제 이 와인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가 지금 한 이 리터 정도 되거든요. 자, 이 리터 정도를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때는 비싼 거 드세요. 비싼 거 드시는데 이런 거까지 굳이 비싼 와인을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칵테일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싼 거 가지고, 어, 맛있는 향을 내는. 자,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게, 어, 꿀을 넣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당 비정제 설탕을 넣었거든요. 요거 지금 한 반 컵 정도 그리고 star anise라고 우리가 말하는 그 팔각이죠, 팔각. 이거는 약재로 되게 많이 쓰이는 거고 아마 중국 음식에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 그 오향장육 이런 데 그 오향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가, 어, 팔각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후추. 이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삼 대 향신료에 들어가는 게 이제 이 후추랑 시나몬, 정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후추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시나몬을 이렇게 너무 크면 한번 잘라주세요. 이게 잘 부러지니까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부터 뭉근히 끓이겠습니다. Simmer. 자, 보시면 지금 준비가 다 돼서 냄비에 지금 다 앉혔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팔팔팔팔 끓이지 않습니다. 어, 처음부터 약간 중불에서 살짝 약하게, 어, 계속 끓이다 보면은 뽀글뽀글뽀글 하면서 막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서 연기가 올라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약불로, 가장 약한 불로 약불로 줄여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고 한 시간 정도 놔두시면은 그냥 과일에 있는 뭐 이런 약재에 있는 게 쫙 올라오면서 아주 진하고 향긋한 맛있는 뱅쇼가 완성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어, 일단 중약불로 끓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어, 한 시간 정도 다시 또 뚜껑을 덮고 이렇게 놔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과일에 있는 무슨 뭐 다 우러났기 때문에 아주 진하고 상큼달큼한 뱅쇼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제가 한번, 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그 기호에 따라 많이 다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으면은 여기다 설탕이나 꿀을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알코올을 먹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서빙하기 전에 꼬냑이나 럼이나 보드카 같은 거 이렇게 조금 타서 드시면 남자분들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거를, 아, 러시아에 있을 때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요. 하필이면 그 집이 프랑스 집이었어요. 근데 이제 딱 너무 러시아가 추우니까 그 가는 길에 엄청 떨었단 말이에요. 달달달달 떠는데 들어가자마자 웰컴 드링크로 이거를 주더란 말이죠, 뱅쇼를. 그래서 딱 마셨는데 정말 온몸이 그냥 녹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이게 그 인상 깊었던 그런 음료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는 거의 매해 손님들 초대할 때마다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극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마셔보겠습니다.
아, 녹아 녹아. 몸이 막 녹습니다, 여러분. 이게 감기도 오다가 도망간다는 아, 그 뱅쇼입니다. 아, 한겨울에 정말 따뜻하게 아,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welcome food, welcome drink로 아, 주시면은 너무 칭찬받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겨울에 대표적인 따뜻한 음료 뱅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